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미시 신평동에 위치한 상가 있는 다가구 주택 매매입니다. 구미시 신평동은 구미 국가산업단지 배후지역으로 원룸 공급 부족 현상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신평동은 노후 단독주택들이 많아서 주거용 원룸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구미 버스터미널, 구미 IC를 차로 6분 거리에 있으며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 3사도 근처에 있어 장점이 많은 매물입니다. 1공단, 2공단, 3공단까지 거리도 가까워 직장인들이 많으며 초중 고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여 공실 걱정 없이 임대사업 가능할 것 같아요. 매물상세 내역입니다. 2016년 대지 100평, 건평 180평, 매매금액 7억 8천만원, 융자 3억 2천만원, 보증금 2억 4,800만원, 인수가 2억 1,200만원, 월 445만원, 이자 139만원, 이자 제외 306만원, 수익률 18%입니다. 1층 상가 1개 11대 양방향 주차 가능, 2층 투룸 1개 미투 1개 원룸 4개, 3층 투룸 1개 미투 1개 원룸 4개, 4층 3룸 1개 미투 2개, 상가 포함 16가구입니다. 구미 삼성전자 구미 8조 데이터센터 건설 확정, 인접해 있어 구미 신평동 원룸 수요는 많이 늘어나며 지가상승, 시세 차익도 가능해질 것 같아요. 2016년 10 상가 있는 구미시 신평동 매물입니다.